오늘은 조건 변경으로 지역 수요층의 관심이 높아지는 광양 푸르지오 센터파크 조건 변경 소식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당사업지는 전남 광양시 광양읍 용강리 산일 다시 일 주변에 위치하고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분류되었는데요. 건축 규모는 지하 삼 층부터 최고 이십구 층까지 열 개 동으로 건축되며 총 구백구십이 세대를 공급하게 됩니다. 그에 따른 주차 대수는 가구당 일 점 사일 대 비율로 산정되었고 총 천사백 대까지 제공되며 근린생활 사 대가 별로 마련되었습니다. 광양읍 아파트 광양 푸르지오 센터파크 단지 환경까지 살펴보겠습니다. 전남권 최초로 공동주택 내 캠핑장이 있는 공원형 단지로서 아이를 양육하는 세대에게는 지상의 차량 이동이 없고 그린스퀘어, 물놀이터, 어린이 놀이터, 산책로 등 녹지가 풍부하게 조성되어 좋은 여건이라고 생각됩니다. 오십구 제곱미터는 전체 백사십육 세대가 포비에이와이 판상형으로 채택되었습니다. 디귿자형 주방 및 거실은 마주하기에 맞통풍으로 환기가 가능하며 큰 침실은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을 갖추고 있기에 실용성까지 우수해 보입니다. 팔십사 에이 또한 비슷한 구조인데요. 추가적으로 알파룸이 제공되어 공간을 여유롭게 활용이 가능합니다. 입주민의 수요에 따라 수납 강화 옵션을 선택 시 시스템 가구 설치를 할 수 있으니 고려해보셔도 좋겠습니다. 팔십사 비 타입은 넓은 거실을 강조하는 타워형 구조로 특화 설계되었습니다. 기역자형 아일랜드 가구를 배치하여 효율적으로 가사 동선을 이용할 수 있고 현관 창고와 드레스룸이 꾸려져 넉넉한 수납 공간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. 전체 백사십사 세대를 공급하는 백오형은 판상형 포비에이와이 구조의 알파룸이 추가된 형태인데요. 널찍한 거실, 큰 침실, 다이닝룸 등 주어져 생활의 편의가 높을 거라 생각되며 N룸을 주방 수납 강화형으로 선택한다면 팬트리로 변경 사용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용강배후단지에는 약 사천여 가구와 바로 옆 목성지구에 약 육천오백여 세대가 공급이 될 전망입니다. 용강지구 내 첫 일군 시공사 아파트인 만큼 추후 시세에 대해 기대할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.